오늘은 어떤 날인가요?
우리 해주 처음으로 이유식 과자 먹는 날이에요. 저도 먹어보는데
맛이 어때요?
간이 하나도 안 됐고 너무 좋네요. 부드럽고 해주 첫날 이유식 너무 잘 먹어요.
떡빵.
떡빵 과자, 떡빵 튀김.
네.
우리 해주 잘 먹네.
살살 입으로
그만 먹어요, 해주.
오늘 처음으로 과자 먹는 날인데 아주 끝까지 먹어요, 아주.
어머, 어머, 어머.
할머니가 삼킬까봐 막 할머니가 도와주고 있어요. 놓지를 않아요.
다 먹었어. 다 먹었어. 손까지 빨아 먹어요.
그 큰 과자가 이렇게까지 변했습니다.
손까지 빨아 먹어요, 우리 해주. 와, 잘 먹었어요.
다 놓치고 먹어요.
더 달라 그래요.
아이고, 맛있다. 하루에 하나씩만 먹을 거야.
오늘은 끝.
해주 이유식으로 단호박을 먹었어요. 오늘 200일 됐어요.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맛있죠?